네, 안녕하세요. 웨일입니다. 지금은 방금 머리 세팅 끝내고 나왔어요. 백금발 나왔죠, 지금? 완전 백금발이에요. 빛이 없는 곳이라서 조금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는데 빛을 받으면 진짜 완전히 머리색이 하얀색으로 보여요. 세팅을 하고 왔는데 이게 바람 플러스 제가 이렇게 머리 만지는 게 버릇이라서 이 플러스로 머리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머리 기장이 짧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조금만 만져도 이렇게 머리가 난리가 나버려요. 그리고 뿌리랑 눈썹이랑 오늘 했어야 되는데 제 두피가 이제 한계가 와서 2주 뒤 정도 와서 완벽한 백금발을 딱 뽑고 이쁘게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지금도 전 마음에 들어요. 이게 앞으로 볼 때는 흰색이고 위로 올리면 금발이 돼요. 내렸을 때 백금발, 올렸을 때 금발. 그리고 지금 이 앞머리 때문에 거슬려 죽겠는데 세팅하기 조금 어려운 기장이 돼서 지금 제가 집에서 고생할 것 같네요. 한동안은. 뒷머리도 이렇게 밖으로 뻗치는 게 이뻐서 이게 제가 이제 반강제로 허쉬컷이 됐죠. 그냥 장발이었는데 또 머리가 마음에 안 드니까 바람도 불고 하니까 어디 커피숍 같은 데 들어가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조금 조용한 커피숍으로 들어왔어요. 사람이 좀 없는 대로. 지금 조명 딱 받으니까 완전 하얀색이죠. 백금발 뽑았어요. 성공을 했습니다. 물론 절반이지만 일단 이번에 <laughs> 딱 생각한 거는 여기까지 딱 좋게 나왔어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걸로 인한 미화를 만들 수 있으니까. 저 여기 하얗고 하얀색, 하얀색. 근데 앞머리를 제가 잘라서 지금 앞머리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앞머리, 아, 짜증나. 뒷머리는 이렇게 긴데 앞머리가 이렇게 짧다니. 정말 앞머리 만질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아, 더 찔까? 아니, 그건 아닌 것 같고. <laughs> 앞머리도 정리하면 이뻐요. 근데 이거 진짜 앞머리가 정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여자분들 리스펙. 그리고 이제 좀 사람들이 많이 하는 질문들을 대답해 주시면 집에서 셀프 탈색 가능한가요? 셀프 염색 가능한가요? 네, 물론 가능해요. 하지만 진짜 이쁘게 뽑힐 수 있다는 확률이 그렇게 막 높지가 않아요. 특히나 탈색 같은 경우는 머리를 날려야 되는 상황이라 조금 더 위험하죠. 머리 열심히 길러왔는데 탈색하면 다 잘라야 되는데 나중에. 그래서 집에서 하는 걸 별로 추천드리지가 않아요. 원래는 되게 추천했는데 이번에 미용실에서 제대로 케어 받고 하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 기장도 길고 하니까 이게 혼자서 절대 할 수 없다라는 게 느껴져요. 이거 진짜 친구가 뒤에서 해줘도 이거 친구를 못 믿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저는 집에서 맨날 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심각성을 못 느꼈는데, 제가 집에서 한 탈색제 때문에 탈색을 두 번 할 걸 세 번 했어요. 이번에 한 번 더 빼야 돼서. 그러니까 그런 좀 대참사가 일어나서 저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머리 쪽으로 제가 잘 아는 지식들이 그나마 조금 있으니까 말씀해드리는 거고, 지금 뒤에 보시면 색깔이 하나 정도 섞여 있어요. 저것도 2주 뒤에 와서 정리할 거고, 머리는 계속 기를 것 같고, 일단 앞머리가 빨리 자라야 될 텐데, 일단 오늘은 이제 제가 딱 그 보이는 곳만 다 탈색한 거고, 눈썹이랑 이제 두피는 제가 못 견뎌가지고 아까 말씀했듯이 2주 뒤에 다시 와서 다시 해서 완벽하게 백금발을 딱 뽑을 생각이에요. 지금 제 두피가 못 견뎌요. 이건 사람이 당연한 거고, 그리고 별다른 얘기할 거 없으면 일단 저는 2주 뒤에 여기 와서 백금발 다시 뽑고, 이 영상은 지금 끝나는 거고, 백금발이 나온 상태에서 영상을 찍는 거는 2화로 제가 다시 영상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빠른 마무리를 짓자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laughs> 제가 완벽한 백금발이 됐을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게 지금 이때 찍은 영상의 커피숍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다시 재녹음하는 거라 싱크가 조금 안 맞을 수 있어요. 제가 말하는 거랑 제 얼굴이랑 이런 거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리고 유튜브가 처음이라 되게 뒤죽박죽 할 텐데 <laughs> 재밌게 봐주세요. 자, 바이바이.